뉴스에서는 연일 보호자들을 불안하게 하는 뉴스들이 계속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것이 바로 속기저귀입니다. 이 속기저귀를 내 항문에 넣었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매트입니다. 매트는 기저귀를 사용하는 어르신들의 침대 카바를 보호하기 위해서 침대 카바 위에 까는 것인데요. 대략적으로 보면은 한 1m, 1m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그것을 4분의 1 조각으로 나뉜 이 조각 4개를, 즉 매트 한 장을 항문에 넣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보도를 접하고 저희 이 관계자들은 아, 정말 이게 가능해? 아, 이거 아니겠지라고 했는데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이 경악을 금치 못할 텐데요. 그 예민한 항문 점막 조직에 이러한 매트를 넣을 수 있다니 정말 엄연한 학대입니다. 그런데 이런 매트나 속기저귀를 넣은 것을 보호자분들은 어떻게 알게 됐을까요? 요양병원에서 건강 상태가 악화되자 다른 병원으로 전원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전원하지 않았다면 이 사실은 좀 더 오랫동안 보호자가 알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걱정은 또 따로 있겠죠? 요양병원에 계신 우리 부모님에게도 이런 학대를 간병사가 하는 것은 아닐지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이런 학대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요? 여러분들 요양원과 요양병원의 가장 큰 차이점을 알고 계시죠? 바로 간병사와 요양보호사가 근무한다는 것입니다. 간병사는 요양병원에 근무하고 요양보호사는 요양원에 근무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이, 간병사는 요양병원의 직원이 아닙니다. 요양보호사는 요양원의 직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양보호사는 요양원의 관리 감독하에 있지만 간병사는 요양병원의 관리 감독하에 있지 않습니다. 간병사는 간병사 협회에서 파견된 직원이기 때문에 요양병원에서 관리하는 직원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런 학대를 해도 요양병원이 책임을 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요양병원에서 간병사의 학대를 막으려면 간병사가 병원의 관리 감독하에 있는 제도 개선이 먼저라고 생각이 됩니다. 간병사의 업무라는 것은 힘들기가 그지없습니다. 물론 충분한 보상도 해줘야지만 환자를 보호하는 차원에서는 간병사가 요양병원의 직원이 되어야지만이 환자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부모님을 좀 더 안심하고 요양병원에 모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기저귀 학대건에 관련돼서 기저귀 학대를 하는 간병사 무엇이 문제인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자꾸 요양병원, 요양원에 관심을 가져야지 부모님들의 생활이 조금 조금씩 개선되어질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요양이 TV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 고민하고 있는 문제가 있다면 요양이 TV 메일을 이용하시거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많이 참고가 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